사실 근데 제가 항상 환자분한테 설명드리는 게 부작용 나기가 쉽지가 않다고 설명을 드려요. 이제 의도하지 않게 생기는 거고, 보통 수술의 부작용은 출혈, 그리고 염증, 흉, 이렇게 세 가지를 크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. 출혈 같은 경우가 수술 직후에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지났을 때가 제일 주의를 할 시기고요. 흉 같은 경우에도 한 달째부터 세 달째까지는 흉 조직이 뭉치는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의 흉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저희는 수술한 이후에 고주파 관리나 다른 레이저 치료를 같이 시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염증 같은 경우에는 안면거상 수술 같은 경우에 실제로 염증이 잘 생기진 않지만 보통 생긴다고 해도 이 부분은 약을 먹고 주사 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안면거상 수술할 때 제가 제일 주의해서 하는 부분이 당뇨 환자분들이 안면거상 수술을 하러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, 당뇨 환자분들은 상처가 잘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충분히 혈당 관리를 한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하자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